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에스겔 4장의 말씀부터 말씀을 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 백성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안 망해, 이런 생각에 젖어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때 그들이 말로는 하나님을 믿는데 실제로는 태양신을 믿고 우상을 믿고 각종 이방 신들을 믿은 그 결과로 하나님이 멸망을 예레미야라든지 에스겔에게 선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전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고, 이제 그 징조로 이제 에스겔 4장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사랑하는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고자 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신지, 하나님은 그 에스겔의 머리털과 수염을 다 깎아서 성 밖에서 날려서 예루살렘의 멸망을 선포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들이 너무나 하나님 앞에 송구스럽고 참 그러한 인생들인 것을 또 바라보게 되면서 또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 그 가운데서도 또 하나님은 또 우는 자의 이마에 표하라고 그래서 또 이렇게 보호하는 또 영혼이 있음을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고, 정말 사람들이 예수님의 피로 얻은 영원한 죄사함의 복음으로 나오는 백성들을 하나님은 끝까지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이끌어 주시고 그들을 구원받게 하시어서 보호하시는 또 그 말씀을 해주고 계심을 감사를 드리며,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보혈밖에 없음을 하나님께서 또 말씀으로 보여주심을 감사를 드리며, 나의 모든 죄를 영원히 씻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에스겔 4장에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너 인자야, 박석을 가져다가 내 앞에 놓고 한 성읍 곧 예루살렘을 그 위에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반석을 갖다 놓고 그 위에다가 예루살렘을 그려라. 그러니까 이건 그림으로 그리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옛날에 뭐 글쎄요, 지금은 백묵으로 이렇게 그리면은 하얀색으로 나오겠지만 옛날에 무엇으로 그렸는지 모르겠지만, 2절 그 성읍을 에워싸되 운제를 세우고 토둔을 쌓고 진을 치고 공성퇴를 둘러 세우고. 그래서 성읍을 에워싸되 운제를 세우고, 네.
성을 공격할 때 사용하는 그 긴 사닥다리. 그러니까 왜 이제 여러분들 그 싸움 전쟁이 일어났을 때 보면은 성을 공격하기 위해서 성문은 굳게 닫혀 있는데 성 안에 백성들이 살고 바깥에 적군들이 이제 성을 공격하기 위해서 올라가잖아요. 성을 올라갈 때 사닥다리, 사닥다리를 세우고, 사닥다리를 세우고 올라가기도 하고 또 이렇게 높게 흙으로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렇게 이제 백성들이, 아니, 저기 군인들이 들어가게, 군병들이 들어가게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성퇴, 돌멩이 같은 거 이렇게 끼워가지고 확 날리면은 성 안에 떨어져가지고 사람들이 죽고, 이제 이렇게 이제 만든 것이 이제 공성퇴. 네. 그거를 둘러 세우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 성읍을 에워싸되 운제를 세우고 토두를 쌓고 진을 치고 공성퇴를 둘러 세우고. 3절 또 전철을 가져다가, 예, 전철이라고 하면은요, 과자를 튀기거나 굽는 얇은 금속 제 그릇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또 전철을 가져다가 너와 성읍 사이에 두어 철성을 삼고 성을 향하여 에워싸는 것처럼 에워싸라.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리라. 네. 그래서 아주 그 얇은 금속재 그 철을 가져다가 너와 성읍 사이에 두어 철성을 삼고 성을 향하여 에워싸는 것처럼 하라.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예, 그러시면서 얘가 그렇게 이제 예루살렘을 공격해오는 적군이 있다 이런 얘기죠. 4절에 너는 또 좌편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되 네 눕는 날수대로 그 죄악을 담당할지니라. 그러니까 좌편으로 누워 있어라. 그 이유는 그 누워있는 날수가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의 날수다. 5절에 내가 그들의 범죄한 횟수대로 네게 날수를 정하였나니 곧 390일 죄 390일이니라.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coughs> 너는 <clears throat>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6절 그 수가 차거든 너는 우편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내가 네게 40일로 정하였나니 1일이 1년이니라. 그래서 390일은 좌편으로 누워있고 40일은 우편으로 누워있어라. 이유는 390일은 북이스라엘을 말씀하는 거고요. 이스라엘. 예, 그 다음에 40일은 유다 족속의 죄악인데요. 그러니까 유다 족속의 죄악이라고 하면은 유다 족속이 BC 586년에 이제 망하거든요. 그래서 거의 40년이 지나면은요, 거의 40년이 지나면은 바벨론이 망하고 메데바사 고레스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BC 539년에. 그러니까 이제 그 40년 동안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담당할 죄악이다. 이렇게 우상을 섬기고 거짓 교리를 믿은 그 태양신을 섬기고 하나님을 버리고 태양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긴 그 결과의 죄악을 담당하는 것이 그 40년의 이제 기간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저기 북이스라엘 초대왕 여로보암 때부터예요. 여로보암 때부터 요 저기 BC 539년까지 포로로 돌아오는 건 똑같으니까 유다하고 BC 539년 그거 계산하면 거의 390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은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때부터 하나님 보시기에 거짓교리 섬겨가지고 그 북이스라엘이 거짓교리를 계속 따라가다가 아합과 이세벨 때는 어때요? 태양신을 또 섬기고 이러면서 이제 북이스라엘이 이 우상이 팽배해가지고 결국은 BC 722년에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루살렘은 유다는 있잖아요, 지금. 그죠? 유다는 있어요. 유다는 BC 586년에 망하는데 지금 요때가 이제 BC 거의 한 597년, 그러니까 이제 에스겔이 2차 포로로 끌려왔을 때가 BC 597년이고 이때 말씀이 임했을 때가 5년이 지난 후였기 때문에 거의 BC 592년 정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몇 년 남은 거죠? 6년 남았나요? 예. 이제 멸망할 날이. 예, 정확한 걸 모르죠, 그죠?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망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돌이켜라. 예, 끝까지 하나님은 돌이켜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은 아유, 언제 망한 적이 있어? 여태 안 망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 그들이 입술로 하나님이라고 믿는데 하나님이 아니죠. 우상이죠, 우상. 태양신이고 각종 곤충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이거 이제 4절 5절을 보면은 에스겔이 390일이면은 1년이 넘잖아요. 1년하고 한 달도 넘죠. 그 기간을 지금 에스겔 나이가 그때가 30살이었어요, 거의. 그러니까 아주 한창 팔팔할 때예요. 여러분 나이 30에 이렇게 가만히 누워가지고, 몸이 아파가지고 병이 들어서 병원에 390일을 누워있다. 그래도 390일 어때요? 그래도 뭐 화장실도 왔다 갔다 하고 걸어 다니고 뭐 하긴 이제 저기 계속 누워 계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그 계속 누워 계시는 분도 또 어때요? 이쪽으로 누웠다가 저쪽으로 누웠다가 또 이러잖아, 그죠? 근데 이 에스겔은 한쪽으로 좌편으로 390일을 누워 있으래요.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그죠?
390일을. 그 다음에 이제 390일이 지나가지고 아, 이제 좌편으로 누웠는데, 근데 하나님이 그 다음에 40일은 우편으로 누워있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도합 430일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하라 그랬기 때문에 유다에 대해서는 440년이고 북이스라엘에 대해서는 390년 그 주약을 말씀하는 거죠. 주약 담당하는 거를. 그러면은 이제 에스겔이 그렇게 누워있다라는 소문이 쫙 퍼질 거 아니에요. 이걸 다 이제 하나님이 알게 하시는 거죠. 장로들이 뭐 방문을 한다든지 그렇잖아요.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알게 하시고, 또 에스겔이 또 말씀을 또 선포하면서 이렇게 누워 있는 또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백성들은 근데 아니 에스겔, 아니 자기가 무슨 하나님의 종이 저렇게 누워가지고 나이가 창창한 30살 되는 남자가 그렇게 그냥 390일을 우편으로만 누워있어, 390일을 좌편으로만 누워있지, 40일을 우편으로만 누워있지. 아니 도대체 에스겔, 아유 너무한 거 아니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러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을 하셨거든요. 7절에 너는 또 에워싼 예루살렘을 향하여 팔을 벗어매고 <clears throat> 예언하라. 팔을 벗어매고, 이렇게 팔을 걷어가지고라는 말씀인가요? 그래서 8절에 내가 줄로 너를 동이리니 네가 에워싸는 날이 맞도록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하나님이 또 그 줄로 너를 동이겠다. 그래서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돌리지 못하리라. 네. 내가 에워싸는 날이 맞도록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에워싸는 날이 맞도록. 그러니까 망할 때까지인가요? 그죠? BC 586년까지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에워싸는 날이 맞도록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결국 망할 때까지 에스겔은요, 이 몸을 자유롭게 돌리지를 못하고 그렇게 이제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먹는 것도 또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스겔이 이렇게 하는 거를 보면서 야, 우리가 그러면 40년 동안 그 주약을 담당해야 돼? 뭐 이런 말씀을 깨달아야 되잖아. 이런 말씀을 듣고 마음이 겸비를 해야 되는데 관심도 없어. 상관도 없어요. 왜 그런디야? 이러기나 하고. 9절에 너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한 그릇에 담고 떡을 만들어 네 모로 눕는 날수 곧 390일에 먹되. 그러니까 부인이 있었어요. 에스겔이. 언제 결혼했는지 몰라도 부인이 있어요. 에스겔은. 떡을 만들어 네 모로 눕는 날수 곧 390일에 먹되.
그러니까 이제 에스겔의 부인이 믿음이 없는 여인이라면 굉장히 힘든 상황이에요. 그죠? 남편이 허구한 날 누워 있으니까. 근데 이제 에스겔을 통해서 부인에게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망하고 나서 그 이제 이미 이제 북이스라엘은 뭐 벌써 죄악을 담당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미 망했잖아요. BC 722년에. 예, 망하고서 이제 다 흩어져 갖고 이제 뭐가 됐어요? 뭐 혼혈화가 됐잖아요. 북이스라엘은. 근데 이제 유다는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고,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부인한테 이렇게 망해가지고 유다는 40년을 죄악을 담당하는 그 포로 생활을 할 거고, 북이스라엘은 이미 담당하고 있어. 나라가 망했잖아. 그래서 힘들게 살잖아, 그 사람들이. 그런데 이제 BC 539년까지 같이 그러니까 또 이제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이제 같이 또 생활을 하는 그 사마리아에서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이 에스겔의 부인이 믿음이 없는 여인이라면은요, 살지를 못해. 그렇잖아요. 남편이 나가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집안 식구 저기 먹일 생각을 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쵸? 남편이 딱 누워가지고 꼼짝도 안 해. 자기는 하루 세끼 떡 만드느냐고 바쁜 거야. 그거를 어떻게 이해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믿는 상태에서는 와, 정말 에스겔 너무 감사하다. 하나님이 그래도 이것을 보고서 유다 백성들 돌아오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이렇게 해서라도 한 사람이라도 이 복음으로 돌아온다면 얼마나 우리 신랑이 하는 일이 정말 너무나 귀하다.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하나님이 그런 부인을 주셨겠죠. 부인이 에스겔의 부인, 같이 이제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 되어서 에스겔을 동역하도록 그런 부인을 허락을 했죠. 그죠? 예. 그래서 떡을 만들어 네 모로 눈 날 쓰고 390일에 먹되 10절에 너는 식물을 따라서 하루 20세겔 중씩 때를 따라 먹고, 이 하루 20세겔 중씩 때를 따라 먹고, 그러니까 하루에 20세겔, 20세겔이면은 그 계산해 보니까 200g이더라고요. 네. 물도 흰 6분 1씩 되어서 때를 따라 마시라. 그러니까 흰 6분이면은요, 한 흰이 3.67이니까 0.6리터가 되나요? 그렇게 물을 마시는 거예요. 12절에 너는 그것을 보리떡처럼 만들어 먹되 그들의 목전에서 인분 불을 피워 구울지니라. 그러니까 보리떡처럼 만들어 먹는데 사람 똥에다가 구워 먹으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13절에 여호와께서 또 가라사대 내가 열국으로 쫓아 흩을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이와 같이 부정한 떡을 먹으리라 하시기로. 네. 그러니까 부정한 떡, 그러니까 똥으로 떡을 구우면 어때요?
못 먹지 뭐, 그죠? 똥이 이렇게 올라오잖아. 똥에서 열이 올라와가지고. 그렇게 부정하다. 지금 예루살렘 백성들이, 뭐 나는 입술로 하나님을 믿네 하는데 사실은 부정하다 이런 얘기죠. 부정한 신을 믿고 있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그리고 앞으로 이 바벨론에 가서 포로 생활할 때도 그렇게 이와 같이 거기서 부정한 떡을 먹으리라 하시기로. 그러면서 나중에 이 사람들이 돌이키는 거죠. 그러니까 14절 내가 가로되 오호라 주 여호와여 나는 영혼을 더럽힌 일이 없었나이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스스로 죽은 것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을 먹지 아니하였고 가증한 고기를 입에 넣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 저는 가증한 거 먹은 적이 없어요. 어떻게 사람 똥에 떡을 구워 먹습니까? 에스겔이 뭐예요? 제사장이었잖아, 그죠? 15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쇠똥으로 인분을 대신하기를 허하노니 너는 그것으로 떡을 구울지니라. 예. 그래서 이제 쇠똥으로 이제 구워라. 네. 16절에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예루살렘에서, 그러니까 이 쇠똥으로 이 떡을 구워 먹는 것이 날수가 여기 390일이라고 말씀을 했네요. 그죠? 390일에 먹대. 네. 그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예루살렘에서 의뢰하는 양식을 끊으리니 백성이 경겁 중에 떡을 달아 먹고 민답 중에 물을 데워 마시다가 예루살렘에 양식을 끊겠다. 음식이 없으면 살지를 못하죠. 17절 떡과 물이 결핍하여 피차에 민답하여 하며 그 주약 중에서 쇠폐하리라. 그러니까 그렇게 태양신이 나를 지켜줄 거야. 로마 카톨릭이 나를 지켜줄 거야. 우리가 믿는 이 교리가 나를 지켜줄 거야. 교단이 나를 지켜줄 거야. 이러면서 이 복음을 거절했던 사람들이 쇠폐한다. 정말 너무너무 사는 게 힘들어가지고 예, 쇠폐한다. 그래서 민답하여라는 말은요, 아주 마음이 너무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막 힘을 잃은 상태라고 그럴까요? 너무 힘들고 막 그래서 낙심했다고 그러나? 하여튼 그런 상태를 민답하여. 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5절에 인자야 5장에 너는 날카로운 칼을 취하여 삭도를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에 달아 나누었다가. 자, 레위기서의 말씀 보면은요, 그 제사장은 머리를 밀면 안 돼요. 그리고 수염도 깎고 그러면 안 돼요. 머리를 밀거나 수염을 깎지 말라고 말씀하죠. 근데 여기서 지금 머리털을 밀고 수염을 깎아라. 레위기서 21장이죠. 레위기서 레위기서 21장에 5절에 제사장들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예, 머리털을 깎아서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그 수염 양편을 깎지 말며, 수염 양편이네요. 예, 수염 양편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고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근데 이제 하나님은 뭐라 그랬어요? 깎으라. 예. 그러니까 에스겔의 신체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에스겔의 이 신체, 그러니까 이 머리는 뭐예요? 머리는 영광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머리를 깎았다. 그냥 아주 벌거벗은 모습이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에 달아 나누었다가, 그 저울에 달으래요. 그래서 이제 3분의 1씩 2절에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터럭 3분의 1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3분의 1은 가지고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3분의 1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3절에 너는 터럭 중에서 조금을 가져 네 옷자락에 싸고 4절 또 그 가운데서 얼마를 가져 불에 던져 사르라. 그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로 나오리라. 네. 그러니까 이제 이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가지고 저울에 3분의 1씩 3분의 1씩 달고 또 조금 3분의 1, 3분의 1, 3분의 3분의 0.9? 그리고 3분의 0.1? <laughs> 표현이 될는지 모르겠지만 그것은 터럭 중에서 조금을 가져 내 옷자락에 싸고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러니까 3분의 1은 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12절에 5장 12절 너희 가운데서 3분의 1은 온역으로 죽으며. 네. 그러니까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라는 그 말씀이 온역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고, 예. 성 안에 음식이 없으니까. 왜? 적들이 와가지고 이제 바벨론이 이제 와가지고 쌀 건데, 에워쌀 건데 성문을 못 나가니까 음식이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이제 기근으로 멸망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기근으로 이제 사람이 죽으면 어때? 사람이 죽으면은 시체를 제대로 묻어야 되는데 시체를 제대로 못 묻고 하다 보면은 어때요? 전염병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3분의 1은 온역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그 다음에 이제 3분의 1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그랬죠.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라는 말씀은 너희 사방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그러니까 이제 아, 난 어떻게든지 난 도망가야 돼 이러면서 성을 이제 이렇게 벗어, 이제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에워쌌을 때는 그쵸? 그 전에 도망가려면 그 전에 도망가야지. 그러니까 이제 그래도 뭐 이제 복음을 거절한 사람들은 또 하나님이 또 망하게 한다고 그랬으니까 3분의 1은 너희 사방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이렇게 말씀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또 3분의 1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그러니까 이제 12절에 3분의 1은 내가 사방에 흩고 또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막 도망가고 뭐 이런 사람들 또 칼이 찾아서 그를 죽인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나머지는 또 터럭 중에서 조금을 가져 네 옷자락에 싸고 또 그 가운데서 얼마를 가져 불에 던져 사르라. 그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로 나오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자가 없다. 네. 자, 그러면은 왜 하나님이 여러 가지 그냥 멸망을 말씀하실 때 있잖아요. 그쵸? 그냥 여러 가지 뭐 물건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서 이렇게 딱 징조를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에스겔의 머리 정말 귀중한 거예요. 에스겔의 머리. 여러분들 왜 여자가 머리를 빡빡 깎는다 그러면은 수치잖아. 그죠? 머리를 빡빡. 그 이 머리가 영광이라 그랬으니까. 그죠? 근데 그렇게 빡빡 깎고 그 다음에 수염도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깎지 말라 그랬거든요. 근데 수염도 깎고 무슨 말씀일까요? 그 수염과 이 머리가 에스겔의 신체의 일부잖아. 에스겔 거잖아. 그죠? 그러면 에스겔이 이 머리털을 깎고 수염을 이렇게 하면서 마음이 어떨까요? 이 제사장은 머리를 깎지 말라 그랬거든요. 아주 어떻게 깎지 말라 그랬냐면은 아주 대머리, 이거 이제 다시 봐야 되겠네요. 머리털을 깎아? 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예. 대머리 같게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머리를 갖다가 깎을 때에 대머리 같게 하는 완전히 이 에스겔의 이렇게 민낯이, 아니 민낯이라기보다 에스겔의 이 머리에 이 근본이 드러나는 거잖아. 그죠? 그런 거를 보여야 되고 이런 상황에서 어떤 마음이 들까요? 하나님의 마음이다 하는 거를 저는 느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당신의 백성들을 이제 멸망을 시키는 거 아니야, 그죠? 물론 이제 복음을 안 받아들였기 때문에, 예, 진정 뭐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죠? 하나님의 백성들도 있어. 근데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뭐냐 하면은 하나님을 그동안에 이 조상들로부터 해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잖아. 그리고 율법이 있었고, 근데 율법은 이제 못 지키기 때문에 율법을 범한 죄를 씻기 위하여 이제 어린 양의 제사를 지냈잖아, 그죠? 그 어린 양의 제사의 피로 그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씻은 그 제사는 바로 예수님의 그림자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이제 이 유다 백성들이 율법을 알잖아, 그지? 아, 율법은 지키라고 주신 게 아니구나. 율법은 쉽게 말해서 십계명이 있고 제사법이 있어요. 근데 이제 십계명을 여러분들은 지금 십계명만을 율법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죠? 근데 이제 인간이 구약의 인간도 다 못 지켰어, 십계명을. 그러니까 그 십계명을 깨뜨렸기 때문에 죄를 씻어야 되잖아. 그 제사가 양의 제사였다고, 어린 양의 제사였다고. 그런데 그 어린 양의 제사는 대속죄일에 그 1년 동안에 어린 염소에게 죄를 넘겨갖고 수송아지에게 죄를 넘겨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씻는 그 속죄 제사. 1년 동안에 그 죄만 씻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이스라엘 백성의 죄가 염소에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디에요? 제사장의 죄는, 제사장 가족의 죄는 송아지에게, 수송아지에게 넘어가고, 이래가지고 이제 그 피가 뿌려지면서 언약궤 위에 뿌려지면서, 예, 이스라엘 백성과 대제사장 1년 동안의 죄를 씻은 제사가 구약의 대속죄일의 제사였거든요. 그때 지성소 언약궤 위에 뿌렸잖아요. 1년에 딱 한 번 들어가는데, 예, 1년에 딱 한 번. 그 언약궤 위에 누가, 언약궤 위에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만나는 장소가 어디라고? 속죄소라고 그랬잖아요. 출애굽기 25장에 속죄소, 속죄소 위. 자, 볼까요? 출애굽기 25장. 아, 먼저 본부터 다 이게 말씀으로 다 이제 한 번씩은 다 말씀을, 예, 주일 설교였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좀 찾아서 말씀을 좀 듣기를 바랍니다. 이화균, 유튜브에 이화균에도 올라와 있고, 네. 출애굽기 25장 18절 금으로 그룹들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19절 한 그룹은 이 끝에, 한 그룹은 저 끝에, 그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하게 할지며, 20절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21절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22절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네. 속죄소. 그러니까 지성소에는 1년에 딱 한 번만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씻은 그 수염소의 피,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대제사장의 죄를 씻은 수송아지의 피, 들고서 이제 지성소에 들어갔잖아요. 거기서 이제 언약궤 위에다 피를 뿌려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의 1년 동안의 죄를 씻었습니다. 근데 그 속죄소, 그러니까 속죄소 위에 뿌렸죠. 속죄소 위와 속죄소 위 동편에 이렇게 뿌리고, 네. 그랬는데요. 그래서 만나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속죄소 위에서, 피가 뿌려진 곳에서. 근데 여러분에게는 피가 없잖아. 그죠? 이 제사는요, 예수님의 피로 영원한 속죄의 그림자예요. 그래서 구약의 제사는 1년마다 드려야 됐어요. 죄를 1년만 씻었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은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대로요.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어요. 단 한 번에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단번에 영원히 씻어서 영원히 죄 없다 선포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구약의 제사는 그림자잖아. 그러니까 구약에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요, 십계명을 어겼기 때문에 드려지는 구약의 제사. 그것도 율법이거든. 그러면 그 율법 전체를 누가 이루셨나요? 예수님이 다 이루셨잖아요. 다 이루었다. 너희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어. 예수님께서. 그래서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보혈이 들어가서 영원히, 예, 영원한 의인, 영원히 흰옷 입은 자, 영원히 거룩한 자 되었습니다. 속죄소 위에서 만나주세요, 하나님이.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인간을 사랑하시잖아. 어? 예수님이 여러분을 살리기 위하여, 여러분 죄를 씻기 위하여 창조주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